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1066페이지 교독하시겠습니다. 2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 것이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받은 자와 할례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 것을 깎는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왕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랑과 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혜와 용맹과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말씀했습니다. 자랑할 만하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보다도 지혜가 뛰어난데, 그리고 용사가 대단한 용기와 용맹으로 보통 군사와는 달리 사무엘 열왕기에 나오는 그 다윗의 용사처럼 1인이 수백 명을 쳐서 이길 정도면 자랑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여기서는 그 지혜, 용맹, 부함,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왔냐 이거죠. 나의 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왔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적으로도 청지기적인 삶을 하나님 앞에 살듯이 이와 같은 것들의 지혜, 용맹, 부함도 청지기적인 삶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섬김과 헌신으로 그것을 활용할 수 있으면 모든 것이 영적으로 면류관으로 기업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는 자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대신에 청지기적인 삶으로서 섬김으로 나타남으로 상급으로 연결시키는 지혜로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자랑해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선민으로 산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늘 징계받고 심판받고 그 풍요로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도 고난의 길을, 그리고 다시 또 그 땅에서 추방당하고 멸망을 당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신약적으로 말하면 바울이 가르친 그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예수를 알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압시다. 호세아 선지자도 목나 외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아라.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 행하신다. 이것을 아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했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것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은 여기 원어적으로 원어를 간혹 갖다 얘기하는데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쓰는 용어와 단어가 원래 하나님 말씀하신 원어 뜻이 많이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달리 번역하기가 힘들어서 여기 하나님의 사랑 할 때는 헤세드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 헤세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인애하심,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자, 우리말로 한 단어로 하면 어떤 것이 가장 어울릴까요? 역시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랑으로 번역하고 깊이 알고자 할 때는 이러한 것들을 풀어갈 때에 아, 하나님의 그것을 사랑이라 하는구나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어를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열거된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인애하심, 인자하심, 자비로우심, 긍휼하심, 이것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복지 혜택인 것입니다. 뭐라고요?
복지 혜택.
네, 자기 백성들에게 주신 혜택이에요. 이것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누리죠. 이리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있는 자는 여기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따먹습니다. 어떻게 하면 은혜가 내려올지 알거든요. 하나님은 자기에게 심은 자에게 심은 대로 준다 했잖아요. 안 심으면서 말만 기도만 엄청나게 태산같이 쌓아놓고 하나님 앞에 손 벌리면 하나님이 줄까요? 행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밭에 가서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허락한 요구사항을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 은혜를 풀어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지 혜택을 은혜에 해당되는구나 주시지 않습니까? 말로만 해서는 물론 받습니다. 그러나 힘들지요. 하나님의 율법이 가리킨 건 뭐죠? 행하기 위해서 가리킨 것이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헤세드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것, 이 은혜로우심을 내가 공급받고 누릴 수 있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몇 가지죠? 한 6가지 정도, 그 이상의 내용도 있습니다만 여기에 있는 것을 해당되는 것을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들을, 불쌍한 영혼들, 참 가난한 영혼들을 위해서 오른손 한 일 왼손 모르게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긍휼하심을 받습니다. 내가 긍휼히 불쌍히 여길 때는 다른 사람은 나를 몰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불쌍히 여겨주시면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복지 혜택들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으면 버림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건지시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무엇을 가르친다고? 복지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옳음을 가르쳐 주잖아요. 이런 것을 잘 행해봐. 그러면 내가 필요할 때 긍휼을 베풀고, 필요할 때 자비를 베풀고, 필요할 때 은혜를 베풀고, 필요할 때 선함을 베푸시고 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에 있는지 없는지 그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밀접한 관계는 하나님 아는 지식이 우선적으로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제사만 드려서는, 어린 양만 바쳐서는 하나님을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이 제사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의 피, 곧 하나님의 독생자의 보배피로 선민들을 구원하겠다. 하나님의 광폭적인 헤세드, 복지 혜택에서 5, 6가지 말씀드린 그 전체를 쏟아붓는 것이 하나님의 십자가. 할렐루야! 구약에서는 종합적으로 하나님의 복지 혜택을 헤세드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신약에서는 그 헤세드가 나타난 핵심적인 곳이 바로 갈보리 언덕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앞에 밀접한 관계는 사랑의 보배 피의 공로를 얻고 영생까지 이름이요, 그것을 모르는 자는, 알지 못하는 자는 심판에 이르러서 지옥 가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과 심판이, 사랑과 형벌이 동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광폭적인 사랑도 베풀 수도 있지만 자기를 모르는 자, 돌아오지 않는 자는 아들이라도 죽여버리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십자가로서 우리가 사랑과 공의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서도 가르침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친근히 하라. 밀접한 관계가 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광폭적인 헤세드를 우리에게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다 베풀어 주신다. 이스라엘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하나님이 적절하게 그때에 비를 내려주신다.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오면 어떡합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가물어서 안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가물지요. 하나님의 헤세드한 혜택을 하나님이 거두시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는 광동탕 누구 손 안에 있습니까?
내 손 안에 있어.
집사님 손 안에 광동탕이 있습니다.
아멘.
마시는 거 누가 마셔야 되죠? 내가 마셔야 되죠. 지금 성경 말씀이 광동탕입니다. 할렐루야. 헤세드를 누립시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정의를 행한다, 또 공의를 행한다 했는데 그 정의와 공의는 4장에서 말씀드린 진실과 정의, 공의 계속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같은 말씀을 성경은 온달 목사보다도 하나님이 1000번 10,000배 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같은 설교 몇 번 하네 이거 따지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훨씬 분명해요. 안 이루어지니까, 실천을 안 하니까 4장 2절에 있는 말씀 오늘 또 와서 또 정의, 공의 동일한 단어. 정의를 뭐라고 했죠? 대답을 못 하잖아. 너. 미시파트라고 했잖아. <laughs> 모르는 계속 하는 거야. 계속. 돌아오라. 그만큼 사단이 하나님의 선민들을 아담 속에 하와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프로그램을 파괴시킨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으로 프로그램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말씀, 백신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억하는 자는 돌아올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담아놔서 회복하는 역사예요. 사랑하지 않는 자는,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자는 말씀의 백신의 효과가 떨어져서 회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완전히 깡통 밟듯이 고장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 전부 12,875년 동안만 지옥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몇 년 동안 영원토록 집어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집어넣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헤세드한 하나님의 복지 혜택으로 돌아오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함께 폐기 처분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정의는 미시파트로서 율법 조항이나 그 판결을 말합니다. 율법 조항이나 그 판결은 뭐죠? 인생이 행해야 될 옳은 것을 말합니다. 바른 것을 가리킨 것이 율법이지 않습니까? 그럼 공의는 뭐죠? 좀 더 정의와 밀접한 관계에 있지만 내면적으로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닮아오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의로운 성품으로 닮아오면 하나님이 처음 말씀드린 사랑의 그 헤세드에 있는 여러 가지 혜택들을 주석을 봐도 원문에 봐도 복지 혜택이란 말이 없는데 처음 말씀을 준비하려고 보니까 뻥한 온달 목사에게 하나님의 복지 혜택 생각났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복지 혜택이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붙이면 맞을 것 같아요. 이 혜택을 적절하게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하나님을 잘 아는 자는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대로 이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옳은 삶을 삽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환난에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한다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걸 기뻐한다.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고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복의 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 이 혜택을 누려서 온전히 알면 하나님의 온전한 성품으로 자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환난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성품이 들어올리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지 혜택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하나님이 주신 지혜, 용맹, 부함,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를 섬김의 본을 보였듯이 이와 같은 내가 나타내고 내세울 만한 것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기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이와 같은 것을 청지기로 잘 그들을 섬길 수 있도록 활용하는 지혜가 충만한 저희들로 더욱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